안녕하세요. 손해사정사 이제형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우리 염좌와 좌상, 우리 sprain이라고 하죠. 염좌, sprain, 그 다음에 좌상, strain, strain. 이 P자랑 T자 하나만 다른데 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몸에 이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우리, 우리 몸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그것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 몸은 크게 이 뼈와 근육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뼈와 근육. 예, 뼈와 근육인데 이 뼈들은 뼈와 또 뼈를 연결해 주는 부위를 우리는 관절이라고 합니다. 이 뼈와 뼈를 연결해 주는 것을 우리 강한 섬유 조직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그것을 인대라고 합니다. 인대. 그 다음에 근육과 뼈를 연결해 주는 것, 이걸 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인대는 뼈와 뼈를 연결해 주는 조직이고 그 인대 주위에는 또 관절낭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관절에는. 그 다음에 근육과 뼈를 연결해 주는 것을 건이라고 하는데, 우리 인대, 이 관절, 이 관절이죠. 인대는 관절과 관절을, 관절, 뼈와 뼈를 연결해 주는 관절. 이 인대에 손상된 것을 우리는, 인대가 손상된 경우를 우리는 sprain, 염좌라고 합니다. 예, 관절이니까 우리 몸의 움직임과 관련해서 아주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strain이라고 하는 것, sprain이 아닌 strain, 이 좌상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뭐 타박상인 경우도 있는데, strain은 우리 근육, 근육과 건이 손상된 경우인데 대부분 우리가 멍이라 그러는 거죠. 타박상. 그것을 strain이라고 하는데, 이 보상학적으로 이 중에 의미가 있는 것은 당연히 sprain이겠죠. 관절, 우리 몸의 움직임, 팔꿈치 관절이라든지 무릎 관절, 움직임과 관련이 있다 보니까 인대 손상이 아주 중요합니다. 인대가 손상되는 원인은 대부분 강한 애력에 의해서 손상되죠. 강한 애력, 교통사고가 대표적이겠죠. 그리고 뭐 넘어지면서 손목을 땅에 짚는 경우, 이런 경우가 대표적이겠죠. 어깨가 꺾인다든지, 그리고 충분한 스트레칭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갑작스러운 운동으로 인대가 손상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인대가 손상된 경우는 거의 다 완치됩니다. 근데 일부가 완치가 안 되고 장애가 남는 경우가 있는데, 이 장애가 남는 경우 보상학적으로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strain은 대부분 완치되기 때문에 멍이나 이런 거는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빠집니다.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 실무에서 문제가 되는 sprain, 염좌는 그 대표적인 것이 이 무릎 전방 십자인대나 후방 십자인대라는 것이 있죠. 이 인대가 늘어지게 되면은 이 관절이 불안정해지죠. 앞뒤로 유격이 발생하는 것, 또는 양옆으로 유격이 발생하는 것, 움직임장애, 이걸 동요장애라고 합니다. 이 동요장애의 측정은 그 측정 방법과 관련해서도 문제가 되고, 이 정상 측과 측정을 한다. 근데 정상적인 다리도 이 선천적으로 어느 정도의 동요가 발생하는데, 이것이 때에 따라, 사람에 따라서는 아주 이상할 정도로 많이 있는 사람들도 간혹 있습니다. 그러보면 그런 사람들의 경우에는 정상 쪽과의 이 다리 동요장애 측정이 어렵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실무에서 문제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이 우리 염좌와 sprain, 염좌와 우리 좌상, sprain과 strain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예, 다음 시간에도 좋은 강의 계속 이어갈 것이니까 이제형 손해사정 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손해사정사 이재영이었습니다.